음, 엄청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네요. I'm happy to see you this week. Yes. Yeah.
Two weeks we didn't come.
Two weeks. Yeah, I worry about that. I want to see you long, long time every Saturday.
She wants to see you every Saturday for a long, long time.
Okay.
I hope you do too.
Yes. <laughs> Good. You look gorgeous again. Yeah.
She's gonna get a perm next week.
아, 이구나. 시구나? Oh, yes. Goodbye. Bye bye. Yes. 이 미용실 주인 손녀인데 이렇게 와서 청소해주고 있습니다. 토요일마다 와서 할머니 도와주고 샴푸도 해주고 하면서 이렇게 용돈벌이를 하고 있습니다. 젤리 hi. Yes. <laughs>
Hello, do I look, how do I look?
It's good. 손님이 선물을 주고 가셨거든요. 뭐냐면 이렇게 keychain인데 어, 혹시 그 위험한 일을 당하면 이걸 땡기면 굉장히 시끄럽게 소리를 내가지고 주변에서 알아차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 security용 방지용, 위험 방지용이에요. 이걸 제가 이제 운동한다, 뭐 숲속을 다닌다, 아무도 없을 때 좀 무섭다, 뭐 그랬더니만 본인도 이거 쓴다고 가지고 있다고 하나 사다 줬어요. 아니, 하나가 아니고 두 개네.
두 개를 사다 줬습니다. 하나는 제 거, 하나는 딸 거. 절대 이런 사용할 일이 생기면 안 됩니다. 그냥, 그냥 안심하라고 들고 다녀야겠죠. 감사합니다. 아니, 나 그 별로 그거 난 재밌어서 하는 거거든요.
그러신 분들 많아요.
네, 그냥 이게 재밌어요. 편집하는 게 재밌어요.
어, 엄청 언제?
나도 살고 싶다고, 너무 좋았다고 자기. 네. <laughs> Oh my God.
I kind of want to pet it.
어.
That you sell him the crooked tail too.
Uh huh.
<gasps> Oh my God.
And he's and he's got the bend in his tail, which is great.
어.
Our dog has a broken tail.
어.
That's cool.
<laughs> 오래간만에 치킨 먹으러 왔습니다. 보쟁고는 초기에 문 열었을 때 와보고 정말 오래간만에 오는 곳입니다. 이것도 몇 년 만에 왔는데 또다시 몇 년 만에 오게 될지 안 올지 오늘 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 엄청 조용하네. 헐.
twenty-six ninety-six.
사람 지금 게임하느라고 둘 다 그냥
어, 아빠도 이거 하다가 갈아탔어.
옮긴 갈아탄 거야, 아빠? 아빠 배신 때렸네, 게임?
터지는 그,
그 맛이 좋아?
어.
아,
뭐? 감티. 어, 감티 왜 이렇게 많아? 어, 야, 엄청 푸짐하다, 얘.
그러게.
생각외로.
가성비인데 <laughs> 생각.
어, 무슨 맛일까요?
과연.
Family set 시켰거든요. 치킨 여덟 개에 이게 뭐지?
음료수.
이게,
음료수 엄마 준 건데?
아니, 배.
어, 이거 비스켓 네 개에 감자 좀 꺼내봐.
얘를 빼려고 생겼네.
어? 어, 버려, 버려. 어. 감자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.
어머, 어머, 이 밑에도 있어.
와, 진짜.
여기도 한가득.
이게, 이게 이십육 불입니다. 이십육 불. 우리가 십 퍼센트 senior discount 받아가지고 지금.
자, 먹습니다.
네, 아유야. 일단 맛이, 그 콜슬로도 세 개.
허니 머스타드도 이렇게 소스도 있고.
소스도 이렇게 많고. 어, 일단 잘 먹어봅시다.
먹어봅시다.
네. 음.
먹고 먹으려면
일 인 일 콜슬로입니다. 잘 왔네.
음, 맛있어.
치킨 맛만 자기는 다리 먼저 잡았고, 저는 가슴 먼저 잡았고, 나는 윙 다리, 날개 먼저 잡았고. 각자 좋아하는 거. 음. 이 맛있다. 응? 응. 괜찮다. 이거보다는. 어, 어, 생각 의외로 엄청 괜찮네.